편안한 자세를 취합니다. 의자에 앉아서 또는 누워서 명상을 할 수 있습니다. 자세는 편안하고 균형있게 취하세요. 몸을 이완시키고 숨을 깊게 들이쉽니다. 이때 코로 들이쉬어 복부가 팽창하도록 합니다. 입으로 호흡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숨을 천천히 내쉬며 숨 내쉴 때마다 마음을 집중시킵니다. 예를 들어 숨을 내쉴 때마다 내쉬는 중이다 라고 생각하고 마음을 집중시킵니다. 마음이 산만해지면 그것을 인식하고 다시 숨에 집중합니다. 마음이 산만해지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다시 숨에 집중해서 마음을 집중시켜 보세요. 이렇게 몇 분간 집중적으로 명상을 한 후 천천히 눈을 뜨고 주변을 살펴봅니다. 명상 후에는 몸과 마음이 매우 편안해집니다. 위와 같은 기본적인 명상 방법을 실천하면서 연습하다 보면 명상 능력이 향상되어 마음과 몸이 더욱 안정적이고 평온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명상을 시작하는 데에는 시간이 필요하며 끈기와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자신만의 명상 방법을 찾아가는 과정도 함께 즐겁게 즐기면 좋습니다.